안녕하세요, 짝배기입니다. 아, 이번에 이제 승무패 이 회차. 아, 올 한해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 예, 갑진년에는 꼭 일 등 오피셜 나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거 뭐 이 회차가 간략하게 이거 세리에 A, 그러고 최초로 이거 에프에이컵 들어왔네요, 잉글랜드. 그래갖고 이거 이 이만 사천 원 구매해봤는데요. 요번에 또 이월이 됐죠. 어, 그래서 한 십이억에서 한 십삼억 될 건데, 저도 이거 한 장 구매해봤습니다. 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이거 이제 간략하게 어, 말씀드리면, 뭐, 제 내피셜로, 예, 구매한 거. 일 번, 요거 프로시노네 대 몬차. 어, 프로시노네 다섯 경기 지금 무승이고, 에이씨 몬차도 세 경기 무승인데, 아, 이 프로시노네, 그래도 홈에서는 조금 하던데, 그래갖고 이거는, 예, 승패로 쪼갰습니다. 예, 무승부는 안 나올 것 같고, 몬차가 무승부 한번 거뒀죠. 예, 직전에 이 연속 무승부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몬차가. 근데 프로시노네도 직전에 졌는데, 아무튼 요거는 예, 쪼갰습니다, 승패로. 그러고 이 번 요거 이제 헐시티 대 버밍엄. 요거는 이제 헐시티가 얘네들은 무승부가 잘 없기 때문에 그냥 이 버밍엄도 이 원정에서는 좀 약하죠. 최근에 뭐, 예, 무승부하고 승리도 거뒀는데, 저는 헐시티 홈발 믿고 승으로 찍었고요. 그러고 이거 본머스 대 퀸즈파크. 아, 요즘 뭐 이피엘의 핫한 팀이 본머스죠. 예, 얘네들이 좀 그래도 조금 잘 나가는 편인데, 어쨌든 간에 이 퀸즈파크 얘네들도 이 마탱이 같고, 어, 본머스가 일부 리그의 위험을 한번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패로 찍었고요. 퀸즈파크 패로 찍었습니다. 그러고 이거 스토크시티 대 브라이턴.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스토크시티가 무승부를 많이 캐지만, 저는 어, 브라이턴 믿고, 예, 일부의 위험을 믿고, 예, 스토크시티 패로 찍었고요. 그러고 레체 대 칼리아리.
아, 몬차가 무승부 거뒀는지 모르겠네. 칼리아리가 직전에 무승부 거뒀는데. 어. 아무튼간에 요거 레체 대 칼리아리. 요거는 투표율 적은, 예, 무패로 찍었습니다. 예. 물론 뭐 레체가 이길 수 있는데, 이 칼리아리도 이 원정에서는 엄청 못하는데, 저번에 홈에, 이 칼리아리는 홈에서는 좀 차죠. 그런데 이 왠지 모르게 투표율, 예, 낮은 거, 어, 두 개 무패. 저는 이래 찍었고요. 그러고 이거 육 번 세필드 웬즈데이 대 카디프 시티. 어, 얘네들도 그냥 이 승패로 쪼갰습니다. 예. 얘네들 뭐 지금 이 부 리그에서도 약체로 속하는데, 이 육 번에서 지금 무승부가 좀 나왔기 때문에 그래갖고 이거는 승패로 쪼갰고요. 그러고 칠 번 요 사솔라 대 피오렌티나. 요거는 이 사솔라, 예, 승으로 찍었습니다. 예, 피오렌티나도 잘 나가긴 잘 나가는데, 그래도 이번 원정에서 이 사솔라가, 예, 오랜만에, 어, 승리할 느낌이 있어갖고 저는 사솔로, 예, 승으로 찍었습니다. 그러고 엠폴리 대 에이씨 밀란. 요거는 이제 에이씨 밀란 승으로 찍었는데요. 그러니까 엠폴리 단통패 찍었습니다. 예. 지금 엠폴리, 예, 거의 최하위, 최하위인데 지금 십구 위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도 에이씨 밀란이, 예, 승리를 거두지 않을까 싶어서, 예, 엠폴리 단통패로 찍었고요. 그러고 이거 토리노 대 나폴리. 아, 요거 이제 토리노가 나폴리한테 좀 약한데, 조금 약한 게 아니라 그래도 뭐 비등비등하죠. 예. 이 밑에 우디네세가 라치오한테 좀 약하지. 그래갖고 이 토리노, 저는 나폴리 요즘 이 마탱이 가갖고, 예, 또 원정, 또 이 나폴리가 홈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토리노, 예, 사바타 믿고, 예, 토리노, 예, 승으로 찍었고요. 그러고 이거 우디네세 대 라치오. 이 우디네세, 어, 저번에 상대편이 누구였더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간에 이거 우디네세가 직전에 리그에서 첫 승을 거뒀습니다. 드디어. 그것도 사 대 영으로 이겼는가? 예, 아마 그럴 건데, 아, 상대팀이 볼로나였다. 예, 그래갖고 이번에 이 또 우디네스가 물을 더 잘 기기 때문에 이 라치오도 원정에서는 그닥 뭐 홈에서는 좀 믿어도 그래갖고 요거는 단통 무승부로 찍었고요. 어, 그러고 이거 웨스트햄 대 브리스틀. 아, 그래도 이거 홈발, 예, 이 십일 번 경기에서 이 삑사리가 이거 뻘짓거리 잘하는데 십일, 십삼. 그래도 저는 이 뭐야 웨스트햄 그래도 이 부 리그인데, 예, 어웨이 팀이 그래도 웨스트햄 홈발 믿고 승으로 찍었고요. 그러고 십이 아스날 대 리버풀. 얘네들 지금 이연무 하고 있는데요. 이 둘이 붙어갖고. 근데 아스날이 리버풀한테 좀 약하더라고요. 그래도 이거 아스날이 그래도 홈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 단통 무승부 찍었고요. 어, 그러고 살레르니 대 유벤투스. 얘네들은 어제 새벽인가 오늘 새벽인가, 예, 유벤투스가 어, 리그는 아니지만 코파 델레이컵인가, 예, 유벤투스가 대승 거뒀죠. 그래갖고 이 살레르니 지금 최하인데, 예, 저번에 원정에서 얘네들도 원정에서 첫승 거뒀죠, 살레르니. 그래갖고 저는 유벤투스 믿고 살레르니 단통패로 찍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경기는, 예, 제가 뭐 이까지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하지만 이 십사 번 경기를, 예, 승무패로 다 두들겨 팼어요. 예, 그래갖고 뭐 실, 실질적으로 십삼 번만, 십삼 번까지만 다 맞추면, 예, 저는 일 등입니다. 근데 그럴 가능성은, <laughs> 예, 없을 것 같고요. 근데 뭐 어떻게 압니까? 예, 대충 찍어도 제가 옛날인가 대충 한번 그냥 찍어봤는데 뭐 삼 등 되더라고요. 예, 상대팀도 모르고 그 한 십 년 전인가 그 안산 저기 어디야 약수터 본오동에서 아직도 기억나네. 예, 대충 찍었는데 삼 등 되더라고요. 예, 아무튼 간에 뭐 이 승무패는 이 분석이 맞습니다. 예, 분석을 하고 하는 것도 맞는데 저도 뭐 약간 데이터 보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 분석보다는 내가 찍은 게 얘네들이 맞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뭐, 예, 운빨이죠. 예, 뭐 공은 둥글고 공은 지네들끼리 차기 때문에 어쨌든 운빨이 있어야지 일 등 하기 때문에 저도 뭐자, 십사 년 만에, 아, 십삼 년 만에, 예, 이번 연도는 진짜 이를 악물고, 예, 일 등 한번 하고 싶네요. 근데 이번에는 이 에프에이컵하고 세리에이가 들어와갖고, 야, 어디로 튈지 향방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어, 저기 뭐야, 새해에 좋은 기운 받으셔갖고, 예, 내 피셜로 생각한 게, 찍은 게 꼭 이 회차 때 이월금, 예, 한 십삼억 일 등 드시기를 바랍니다. 예, 아니면 제가 먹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드시고. 오카이? 아무튼 여러분들, 어, 다음에는 또 주중에 경기가 없어서 이제 토요일날 세리아 A 그리고 라리가, 라리가로 들어왔던데, 예, 그때 찾아뵙도록 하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는 꼭 일 등 되십시오. 파이팅!